안녕하세요, 브랜든입니다. 이번 주에 한 번도 없었던 일이 생겼습니다. 개미 투자자들의 시장 심리가 베어 쪽으로 60%를 넘었는데요. 이게 역대 7번째로 높은 측정인데 이 결과가 왜 이상하냐면은 전 6번 심리가 베어 쪽으로 60% 넘었을 때 마켓은 한 20% 이상 떨어졌거나 베어 마켓이 거의 끝나기 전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S&P 500이 2월 19일에 새 기록을 세웠었고 최대 기록에서 한 3%뿐이 안 떨어졌는데 베어 심리가 60%를 넘었습니다. 마켓이 최고 기록을 세운 지 불과 10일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마켓의 공포감이 높을까요? 소비자 신뢰는 2월에 급락을 했고 2021년 이후 가장 큰 월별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소비자 신뢰 조사에 따르면은 6개월 후에 일자리 수가 없어질 거라는 의견이 많아질 거라는 의견보다 더 높게 나왔습니다. 현재 실업률은 4%뿐이 안 되고 지난 분기 S&P 500 기업의 75%가 수익 추정치를 뛰어넘었는데 소비자들의 경제에 대한 불안감은 여태까지 나온 경제 데이터를 일치하지 않는데요. 왜 소비자들의 경제에 대한 두려움이 큰지는 이유를 두 가지로 보는데 첫 번째는 인플레이션 때문입니다. 연준은 인플레이션이 작년에 비해 3%라고 하지만 5년 전에 비하면은 특별히 음식 가격이 많이 떴습니다. 시청자분들 중에 LA 같은 미국 큰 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많은 식당 가격이 5년 전에 비해 거의 100% 뜬 데가 많은데요. 의료보험이나 자동차 가격 같은 것을 합치면은 인플레이션이 3%겠지만 사람들이 매일 사는 음식 같은 것은 5년 전에 비해 가격이 너무 떠서 사람들이 느끼는 인플레이션은 연준이 말하는 3%보다 훨씬 높고 제가 저번 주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미국인 신용카드 및 가계부채는 역대 최고 기록을 세우고 있어서 평균 미국인의 재정 건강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의 경제와 마켓에 대한 불안감이 크고 두 번째 이유는 트럼프 정책 때문인데요. 세계 경제 정책 불확실성 지수를 보면은 1997년 이후로 두 번째로 높습니다. 지금보다 더 높은 시기는 2020년 5월 코로나 봉쇄가 시작된 이후뿐입니다. 트럼프는 이후에 25% 관세를 붙일 계획이 있다고 이번 주에 발표를 했고 이 관세는 2주 전에 발표한 상호 관세에 추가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중국에도 관세를 10% 더 올릴 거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것도 한 달 전에 발표한 중국 관세에 추가되는 것입니다. 트럼프 정책 때문에 경제에 대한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고 혼란도 커지고 있는데요.
혼란이 커지고 있다는 희한한 데이터 이번 주에 하나 본 것은 20년 국채 ETF, TLT의 콜 옵션이 사상 최고치 경신을 세웠다고 하는데 TLT 숏 관심도 역대 최고치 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똑같은 시기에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기록을 세우는 게 신기하네요. S&P 500은 이번 주에 마이너스 0.98%로 마감했습니다. S&P 500은 2월에 예측대로 하락해서 마이너스 1.42%로 마감했습니다. 올해 S&P 500은 1월에 상승하고 2월에 하락했는데 1월 상승, 2월 하락 역사를 보면은 그 다음 달 3월 결과가 보통 3월과 그렇게 다른 점이 없는데요. 중간값 수익률은 1.5%로 보통 3월과 똑같고 그런데 평균 수익률은 0.2%로 1월 상승, 2월 하락했을 때 보통 3월 평균 1.1%보다 낮습니다. 2월은 계절성과 비슷하게 움직였는데요. 3월 계절성을 보면은 3월 첫째 주는 역사적으로 마켓에 좋은 주인데 그런데 마켓 움직임은 아직 트럼프 말에 많이 달려있죠. 계절성과 다르게 3월 첫째 주에 마켓을 하락시킬 수 있는 이벤트는 멕시코와 캐나다 관세입니다. 멕시코와 캐나다의 25% 관세가 저번 달에 한 달 미뤄졌는데 그 미룸이 3월 4일에 마감되는데요. 트럼프는 관세가 발표한 대로 진행할 것이라고 말하는데 트럼프가 무협에서 물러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트럼프가 위협에서 물러날 수 있다는 제일 큰 이유는 멕시코가 미국 관세를 피하기 위해 미국처럼 자기네들이 중국에게 관세를 부과할 것을 제안했는데요. 멕시코는 캐나다에게도 미국 관세를 피하기 위해 중국 관세를 생각해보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과 합쳐서 중국을 싸우자는 말인데 전문가들에 따르면은 미국이 캐나다에게 25% 관세를 붙이면은 캐나다는 10만 개의 일자리를 잃을 거고 GDP가 4% 감소될 거라고 예측합니다. 만약에 멕시코와 캐나다가 미국처럼 중국에게 관세를 붙이면은 트럼프가 멕시코와 캐나다에게 추천한 25% 관세를 완전히 취소할지 아니면 그냥 관세 붙이는 시간을 연장할지는 확신치 않습니다. 2월 마켓 하락이 주식 폭락 시작이라고 생각하는 베어들의 의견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제가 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S&P 500은 거의 매년 적어도 한 번이라도 200일 이동 평균으로 내려가는데 작년에는 한 번도 200일 이동 평균으로 안 내려갔죠. 안 내려갔을 때는 거의 다 그 다음 해 1분기에 200일 이동 평균으로 내려갑니다. S&P 500이 한 4% 하락하면은 200일 이동 평균으로 내려가는데 관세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더 커지면은 3월에 200일 이동 평균으로 내려갈 수는 있어도 제 생각에는 폭락이 시작할 거라는 것은 아직 너무 이른 것 같은데요.
200일 이동평균으로 내려가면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3월은 가격이 일정 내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는 달이 될 것 같은데 폭락이 시작하려면은 무슨 이벤트가 있어야 되는데 3월에 큰 이벤트가 많이 생기는 달이기는 합니다. 예를 들어서 닷컴 거품은 2000년 3월에 터지기 시작했고 금융위기 첫 경고라고 하는 New Century Financial 파산이 2007년 3월에 일어났고 금융위기 때 베어 스턴스가 2008년 3월에 파산됐고 코로나 때 주식시장 붕괴도 2020년 3월에 있었고 연준이 돈을 뿌려서 막기 전에 은행 위기를 시작할 뻔한 실리콘밸리 뱅크 파산도 2023년 3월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금요일에 3월에 큰 이벤트가 생길 수 있다는 예고편이 일어났긴 일어났는데요.
Your country's in big trouble.
Can I answer?
Wait a minute. No. You've done a lot of talking.
Can I answer?
Your country is in big trouble.
I know, I know.
You're not winning. You're not winning this. You have a damn good chance of coming out okay because of us.
We are staying, Mr. President, we are staying in our country, staying strong from the very beginning of the war. We've been alone, and we are thankful. I said thanks in this cabinet, and not only in this cabinet.
You haven't been alone. You haven't been alone. We gave you, through this stupid president, $350 billion.
I said thank you. You voted for your president.
We gave you military equipment, and your men are brave, but they had to use our military.
You voted for your president. Yes.
If you didn't have our military equipment, if you didn't have our military equipment, this war would have been over in 2 weeks.
What about we are speaking? You invited me. You invited me to speak.
마지막 트럼프와 젤렌스키 싸우는 부분은 AI가 만든 영상인데 너무 진짜 같아서 무섭네요. 젤렌스키는 미국의 전쟁에 대한 보상으로 미국의 광물을 제공하는 계약을 사인하기 위해 미국을 방문했습니다. 트럼프와 젤렌스키 회담이 카메라 앞에서 이루어졌는데 그런데 회담이 말싸움으로 변했고 젤렌스키는 광물 계약을 사인 안 하고 미국을 떠났는데요. 젤렌스키는 트럼프가 우크라이나에게 보안을 보장 안 해준다고 비판했고 트럼프는 젤렌스키가 전쟁을 계속 싸우고 싶어 한다고 비난했습니다. 트럼프는 젤렌스키가 평화를 이룰 준비가 안 됐다고 판단했다고 X에 글을 올렸고 젤렌스키 행동이 미국을 무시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젤렌스키가 3차 대전을 일으킬 수 있는 도박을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요. 트럼프와 젤렌스키 말싸움 후 미국은 다음 주부터 우크라이나에게 대한 모든 재정 및 군사 지원을 중단할 수 있다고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말로는 미국 도움 없이는 우크라이나는 2주 안에 끝장이라고 하는데 그게 사실이면은 미국이 도와주지 않으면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와 평화 조약을 맺을 필요가 없어지죠. 유럽 국가 지도자들은 젤렌스키 지지를 결집한다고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데요. 미국 지원이 사라져서 유럽 국가들이 나서서 우크라이나를 도와주려 러시아와 직접 싸우게 되면은 이것은 주식을 폭락시킬 수 있는 위험이 있는 이벤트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 트럼프의 새 재무부 장관 베센트는 민간 부분이 경기 침체에 빠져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아틀란타 연방준비은행은 1분기 GDP 성장률을 4주 전만 해도 플러스 3.9%로 예측했는데 이번 주에는 마이너스 1.5%로 예측을 크게 낮추는데요. 저는 2025년 예측 영상에서 경기 침체가 올해 말에 시작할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실업률은 아직 경기 침체 방향으로 안 움직이고 있지만 경제 문제는 쌓이고 있습니다. 소비자들만 그러는 게 아니고 미국 기업들도 10년 만에 가장 빠른 속도로 대출을 미납하고 있다고 하고 그리고 이자가 너무 높고 집값이 너무 올라가서 집들이 잘 안 팔리는데요. 미국 주택 판매가 역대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코로나 때와 금융위기 때보다 더 낮습니다. 집을 산 사람들 중에서는 부채 대 소득 비율이 43%를 넘는 사람들이 64.47%라고 합니다. 금융위기 때는 이것이 35%였으니까 지금이 그때보다 훨씬 높습니다. 은행들한테 모기지를 사서 주택시장의 유동성을 제공하는 프레디 맥의 심각한 연체율이 42%라고 합니다. 이것도 금융위기 때보다 훨씬 높습니다. 최근에 월스트리트 저널은 바이든 정부가 작년에 모기지 서비스 제공자들에게 인센티브 지급을 준 것을 밝혔는데요. 바이든 정부는 지난해 압류를 방지하기 위해 55만 6,841개의 인센티브 지급을 했다고 밝혀졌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있을 수 있던 모기지 위기를 막기 위해 사람들 대신 모기지 지불을 해준 건데요. 올해 선거도 없는데 트럼프 정부가 똑같이 해줄까요? 모기지 상황이 점점 나빠지고 있고 오히려 데이터에 따르면은 금융위기 때보다 더 나쁘고 코로나 때부터 커지기 시작한 상업용 부동산 위기는 아무것도 풀린 게 없고 아직 1조 달러 위기가 남아있고 은행들의 미실현 손실은 2023년에 비해 많이 줄었지만 아직 4,820억 달러가 넘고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손실은 더 커질 겁니다.
버핏이 기록 3,340억 달러 현금을 보유하는 이유가 있겠죠. 그리고 미국에서 제일 큰 은행 JP 모건의 CEO 제이미 다이먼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JP 모건 주식 3분의 1을 지난 2월 20일에 팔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식 매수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을 때 현재 너무 비싸서 회사가 사기 꺼려하다고 말했습니다. 자기네들한테 자기네 주식이 너무 비싸면은 누구한테 사라는 소린지 모르겠네요. 제 생각에는 무슨 큰 이벤트가 안 생기는 이상 지금 주식이 폭락하기는 너무 이르고 여름에 새 기록도 세울 수 있지만 은행들의 위기는 점점 커지고 있고 이벤트 위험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경제에 대한 의견은 저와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의견도 많이 들어보시는 것을 추천하고 저와 비슷한 결론을 내리시면은 올 수 있는 인생 매수 기회를 위해 현금을 좀 모아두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